음. 그래서 자꾸 상체를 돌리시니까 그래요.
음.
자, 이렇게 잡으세요. 음. 자, 다리 힘 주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쭉 빼주고 머리 놔두고 이렇게 올 거예요.
응.
어. 자, 둘 지나가시면 이렇게 올 거예요.
음, 음, 음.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면 여기 상체 동작.
음.
아직 이렇게 이 면이 내 가슴을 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좀 완만하게 움직이셔야 되거든. 지금은 어떻게 움직이시냐면 약간 이렇게 자꾸 돌리려고 하셔.
조금 이렇게 뒤로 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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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가 아니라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갔죠.
음, 음.
둘 이렇게 갔죠.
음.
자, 여기서 이제 힘을 쓰실 때는 발바닥하고 허벅지랑 엉덩이랑 약간 힘이 거기서 엔진이 거기 있다 생각하셔야 돼.
음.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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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그렇지. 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빡. 네, 거기가 힘이 쓰셔야 되는데, 어, 어.
이렇게만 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러니까 지금 엔진이 상체에 있는 거, 어깨 쪽에 있으신 거야.
응. 응. 응.
자, 살펴보고 하나, 둘, 하나, 둘, 빡. 자, 길은 이런 길이고, 그렇죠?
응, 응, 응.
힘은 발바닥, 허벅지, 엉덩이까지, 코어까지 힘이 좀 팍 세게 들어가야 돼.
응. 응, 응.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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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렇지. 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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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렇지. 얘를 흔드시는 거 아니에요.
자꾸 돌아가, 자꾸 내가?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
응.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인데, 요렇게, 요렇게인데, 힘이 발바닥, 엉덩이, 허벅지 여기서 힘이 좀 세게, 세게 이렇게 자꾸 하시면 이게 약간 스쿼트 한 것처럼 힘들어야 돼.
응. 응, 응.
그리고 얘는 크게, 크게, <laughs> 크게, 크게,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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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살 빠져, 살 빠져. 살 빼.
그렇죠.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바운스를 좀 주시는 건 좋아. 빡. 그렇지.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잘하신 거예요. 하나, 둘. 그렇지. 그런 느낌. 네. 팔은 크게고 하체는 강하게 해요. 이렇게 저거 잡으시고, 이거 등에 딱 대고, 요, 요, 요 고무줄 잡아봐, 일단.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응. 이거 잡으시고. 자, 쭉 늘려서 잡아, 늘려서. 늘어나게. 자, 쭉 밀어. 밀어. 그렇지. 자, 흔들어봐. 하나, 하나, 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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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스톱. 손은 이렇게 크게 해야, 크게.
응.
크게 해요, 아크가.
응, 응.
콕 찍으시면 안 돼.
응.
하나, 하고, 빵! 그렇지. 어, 잘하셨어요. 그래야 힘이 받지.
하나, 왼팔 펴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어, 지금 잘하신 거예요. 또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가고, 땅, 그렇지. 그렇죠? 풀고, 땅, 그렇지. 지금 잘하셨어요. 좀 낫네요. 밀고, 크게, 땅, 그렇지. 어, 잘하셨어요. 이제 좀 아크가 나오시네. 하나, 가고, 땅, 그렇지. 그렇게 아크가 커지면 거리가 나겠죠. 하나, 하나, 가고, 땅, 그렇지. 어, 잘했어요. 오, 많이 나갔네요.